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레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시초가 굉장히 높았고요. 아무래도 주말 앞두고 있다 보니, 그리고 전고점 뚫는 시점이다 보니까 이제 패닉 셀 물량이 좀 쏟아지면서 윗꼬리 아랫꼬리 오전장부터 좀 와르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퍼센트 넘는 상승률 유지하고 있고요. 세력 매집세가 어마어마합니다. 레몬, 우리 주주님들 지금 손 털고 나가는 개미들 따라서, 심야개미를 따라서 혹시 매도하시려고 하셨나요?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오늘 영상 하나만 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냈습니다. 레몬, 지금 그냥 남들 따라 나갔다가 후회하지 마시고요. 당장 다음 주 삼월 마지막 주 주가 시나리오와 함께 구간별 매매 타점, 진또배기 일 차 목표가, 여러분이 진짜 후회 없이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 절로 나오는 매매 구간 잡아가려면 뭘 알아야 하는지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총정리 브리핑 한번 드려볼 거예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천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열 배, 스무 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에이아이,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세 배, 다섯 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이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일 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육백에서 칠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이, 삼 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여섯 배, 일곱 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열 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알에프셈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이천 원 대비했을 때 이만 구천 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열 배 이상의 한 천오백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열 배, 스무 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열 배, 스무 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여섯 배, 일곱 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다섯 배에서 일곱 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열 배, 스무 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다섯 배, 열 배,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어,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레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레몬 지금 한창 상장 폐지 시즌이라 예민할 때예요. 감사 보고서부터 뭐 거래정지, 환기 종목, 투자주의 여러 가지 이슈로 차트들이 급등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마어마한 투자 신뢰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감사보고서 적정 판정을 받으면서 상장 폐지 이슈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됐고요. 투자 환기 종목까지 탈피를 한 상황입니다. 중견기업부도 같고요. 자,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 사실 반등이 시원하게 안 나와주면 이상해. 세력들이 지금 저점 매집을 악착같이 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최소 삼천 원 뚫으면서부터 매매 걱정하셔도 절대 안 늦으니까 레몬 주주님들, 특히나 나 레몬 마이너스 구간이다, 나 여기저기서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상폐 시즌 딛고 봄맞이 노다지 수익을 한번 노려보셔도 됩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아니 감사보고서 적정 맞은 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야? 투자 환기 종목 탈피한 게 그렇게 좋은 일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 삼월 내내 주가 급등락하고 무너지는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요, 감사 보고서를 제때 제출을 안 한 종목들이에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상폐 시즌에 감사 보고서 제출을 제때 안 하는 것만으로도 상장 폐지 실질 검사 대상이 됩니다. 당장 하루아침에 이 종목이 휴지 조각이 될지 아니면 기적처럼 살아남을지 기로에 서게 된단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 감사 보고서 제때 제출하고 적정까지 받았다. 사실 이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삼, 사월 상장 폐지로 예민할 이 시기에는 정말 좋은 투자 매력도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죠. 환계 종목까지 탈피하고 천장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 주주님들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이 목표가만 제대로 확인하셔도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요거 무료로 아낌없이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으니까 아, 난 이거 뭐 봐도 몰라요, 저 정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라도 부담 없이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모르는 문제 찍듯이 남말 듣고 주식하고 그냥 운과 감에 맡기는 그냥 불안한 주식 하셨을 때보다는 무조건 더 나은 매매 전략, 무조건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갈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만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레몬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발설할 수가 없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거 그대로 그냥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많이 알아가시고 많이 마음 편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레몬 문자 남겨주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파트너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더 이상 혼자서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남몰래 돈 걱정하면서 혼자서 끙끙 앓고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